여러분, 아, 인라잡이입니다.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? 에이엠디? 진짜, 아, 제가 이거 삼 일 전에 팔았는데, 지금 오픈에이아이에서 에이엠디랑 이제 수주 계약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장이 올라와 버렸는데, 진짜 이거 보면서, 아, 진짜, 미, 진짜, 아, 역시 주식은 한번 사면은 오래 들고 있어야 되는 게 실감이 나네요. 진짜. 제가 이쪽쯤에서 팔았었는데, 한 삼 일 전만, 삼 일 전에 팔았었는데, 이게 갑자기 이렇게까지 뛰니까 갑자기 어안이 벙벙하네요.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떠나갔으니까 다른 거를 물색하다가 제가 이제 어, 편입한 종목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사백만 원 수익 중이고, 템퍼스 에이아이랑 에이아이랑 소파이, 파가야 이 세 종목을 에이엠디를 팔고 난 뒤에 다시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채권 비중을 조금 더 줄여가지고 이제 채권에서 에스지오브이에서 팔아가지고 제가 이제 오라클 오라클 진입을 했고요. 오라클 진입을 해서 지금 뭐 수익권이 있는 상태겠는데, 오라클도 굉장히 괜찮은 주식 중에 하나라서 저도 이제 이거는 계속해서 들고 갈 주식이고, 이더리움이랑 오라클, 에이엠디까지 포함했는데 에이엠디가 갑자기 이렇게 붕 떠버리는 바람에 어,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라클 한번 투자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나머지 종목들은 뭐 어, 파이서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들어갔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, 피그마는 그냥 조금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될지 어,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